네, 안녕하십니까. 라마나입니다. 이게 재밌어서 한 번 더 하러 왔습니다. 아직 노래는 안, 안 했고 시작하는 것도 한 몇 시간 안 지났어요. 자, 그럼 그때 못 깼던 데까지 다시 하나. 어, 근데 캐릭터가 바뀌었다나? 이번에는 이름을 만들었거든요. 뭐 당연히 지는 이름이야 똑같겠지만 나는 라마나 십구. 내가 근데 십구를 왜 붙였을까 그때? 헛! 점프. 노래는 못 트는데 제가 노래는 듣고 있어요. 으! 이런. 방금 내 앞에서 누가 사라졌어? 아, 그리고 이거 알아보니까 뭐, 방 파야 돼? 는 거는 없나? 그냥 받으면 되는 건가? 그걸 모르겠더라고. 오, 이런. 그냥 뛸걸. 빠라빠라빠. 와, 누구 건지 모르겠는데 목소리 참 좋다. 아차, 여기 안 나오지? 으, 선생님! 걸어나가면 가지고 않는 이 가슴에 선생님, 살려주세요. 아, 마이크도 하나 사야 되는데. 헤드, 헤드셋이나. 어이구, 어이, 어이구, 어이구. 지금 이게 캠 마이크라 저한테도 이거 지지직거리는 게 들리거든요? 아까 영상에도 마찬가지고. 말을 안 하면 지지직 소리가 크게 나더라고. 변하지 않는 것도 제가 지금 뭐야, 채널이 바뀌었다? 지금 유튜브에서 노래 듣고 있거든요? 남자친구를 바래요. 전 여자친구와! 선생님. 이뤄질 수 없구나. 예, 알겠습니다.
으. 잠깐만요. 이거 노래가 커요. 엄청 더럽게. 됐습니다. 이게 노래가 참 좋거든요. 목소리도 좋으시고 다들, 다들. 단점은 이게 다른 채널 분들 거라 그분들 컨텐츠니까 이분들한테 허락을 받고 여기 채널 노래는 <laughs> 틀어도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안 될 것 같아요. 저 친분이 있는, 있는 분들도 아니고. 어, 잠깐만, 이름이 안 보인다. 설레임 크루의 것 같은데요. 제가 알기로는 설레임 에디션 치면 이분들이 이, 이 노래를 녹음해서 올리네요. 나도 저런 거 해보고 싶다. 하는 법을 모르겠어. 장비도 구해야 되지만 지금의 이 순간을 위해 약속할게. 으, 웃음이 나는데 라티나 슬퍼지만 가는 걸 라티나 눈물이 흘러나오는 건 배시에서 디스코테크. 아, 근데 참고로 어, 어, 가요는 안 하십니다, 이분들. 제가 알기로는 안 하실걸? 하시나? 나도 여기 거, 으, 으, 와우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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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살았다. 뭐지? 왜 살았지? 오케이. 아, 잠깐 노래에 심취했다. 하나, 둘, 셋, 넷, 핫. 다음에 롤, 롤이나 할까? 으, 선생님. 오버워치는 제가 피씨방을 가야 돼요.
근데 그마저도 요즘 학생들이 아니지. 수능 쳤으니까 예비 대학생들이 고삐가 풀려서 미칠 것 같아요. 시끄러워요. 여기도 예비 대학생들 계시려나? 으, 으, 선생님! 아, 잠깐만, 죄송합니다. 나 요즘 우타이테? 라고 하는 사람들이 부르는 거 참 좋더라. 아, 아, 손이 꼬였다. 아, 손, 손이 꼬였어. 핫, 둘. 아, 이거 꾹 누르고 있는 거 편하네. 으, 선생님, 죄송합니다. 야비 안 할게요. <laughs> 됐어. 됐어. 자여츠. 으. 방하며 하루가 저무네. 힘으로는 뭘 먹었더라, 시밤. 왜 여길 통과 못하지? 나는 이름이 또 없다. 이게 삼 단계인가? 아, 제일 위에 있는 게 내 거구나. 삼 단계인가? 여기가? 어이구야, 씨. 아이, 점핑. 뻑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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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아, 이 상태로는 아까 거기 또 못 넘길 것 같은데? 아, 나 재능이 없나? 으! 안 끼워졌어. 네, 안 생각하다가 현지 할아버지들조차도 으, 선생님.
안쓰럽고 아름다운 이 세상은 또 가사를 몰라 내가. 아, 없잖아. 있으니 점프가 가끔 안 된다. 하, 하, 여기 사람도 없어. 나 혼자야. 으, 됐어. 가죽으로 섞여 살면서 하는 뿐이란 걸 알지 못한 채 선택하지만 가정하다가 으, 선생님! 다음에 머더 해볼까? 뭐 이것저것 많던데요? 좀비도 있고. 으, 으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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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하루 날 잡고 유튜브에서 노래 구해야겠다. 으, 어이 이거야. 아까 사 단계에서 떨어졌구나. 아이, 음, 아직 편집 프로그램을 안 받았는데. 으, 집중 좀 합시다. 으, 으, 어, 깜짝이야, 씨. 오케이, 깼다. 아, 개 깜짝이야, 씨. 노래 바뀌어가지고. 아, 잠깐만. 아, 됐어. 안경이 떨어졌어요? 으, 으, 씨, 아, 아니. <laughs> 아, 타임 플레이도 있네. 아이, 한번 멈춰야겠다, 저기서. 바로 안 띄어지네. 야야야야야야. 으, 됐어. 아, 선생님. 아, 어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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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야! 아, <laughs> 지금 내 귀에서 일본어가 맴돌고 있어. 아, 어. 근데 가사는 왜 한국어지? 못, 못 따라 부르겠다. 노래 참 좋은데, 좋은데. 하, 야야, 이야, 어, 오케이, 뭔지 알았다. 으, 으, 오케이. 제가 이걸, 어이구, 선생님. 제가 이걸 영상을 하나 봤어요. 스피드런 치니까 하나 뜨더라고요. 그, 으, 으, 아, 선생님. 그 도티님인가? 예, 샌드박스 분들 하시는 거 봤는데, 어, 끝까지 깨시더라고요. 그래서 보니까 맵은 대충 알겠는데, 의지와는 다르게 가요. 아이, 안 띄어졌어. 으, 뭐 했다고 벌써 십사 분이야. 여긴 내가 깬다. All clear를 목적으로. 으, 아, 욕심 부렸다. 되지 않을까 했다. 하, 지금 내 귀에 머무는 게 일본어만 아니라면 따라 불렀을 거야. 에라 모르겠다, 씨. 그냥 듣자. 으, 사실 노래를 틀려는 게 제가 지루하게 하는 것도 있는데, 으, 지루하게 하는 것도 있는데, 그, 지금, 아, 웹캠 마이크가 잡음이 심해요. 지금 보시는 분도 알겠지만. 그래서 이걸 묻을 수 있는, 묻을 노래들이 있는, 필요한 건데, 목소리야 뭐 크게 하면 되는 거고, 그 정도야 못하겠습니까? 부모님 없을 때는. 음, 씨발. 으, 왜 뛰어지니? 아, 아, 응? 으, 왜 뛰어지니 저기서? 핫, 이 씨발. 아니, 아. <laughs> 갑자기 점프돼서 놀랐어요? 아니요. 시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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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바. 저는 시바 신을 불렀을 뿐입니다. 아니요, 선생님. 깨고 싶어요. 오늘도 밤 하늘 가운데서 살짝쿵 반짝쿵 빛나고 있는 거. 오, 살았다. 어, 선생님 왜 뛰어주세요? 어, 살았다. 아니요, 살려주세요. 아, 아니, 왜 뛰어져? 미친, 어떻게 깨란 거야? 집중. 으, 선생님. 아, 이게 <laughs> 미끄러워. 미끄러워. 아니요, 응? 아? 나 근데 화장실에 가고 싶어요. 아, 어. 아, 이렇게 돼서 띄워주는 거야? 잠깐만 집중합시다.
깼어. 으, 와. 어, 내가 이거 전과를 봤거든, 영상 찾다가. 뒤로 떨어지더라고. 우, 선생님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시작! <laughs> 아, 객기 부렸다. 와, 이거 삼십 몇 가지, 삼십인가? 그까지 떴는데 어떻게 깨냐? 이, 이제 칠인데? 이제 칠인데 이십 분 썼어. 내가 이걸 깨고 만다. 으, 으, 오케이. 어이, 응? 와이? 함정이세요? 함정이세요? 뭐 안 밟, 밟으면 안 되는 블럭 있니? 왜 죽냐? 아니요. 한 번 멈추자. 나 왜 한 번에 깨려고 할까? 근데 내가 지금 아까 설레임 분들 거 듣고 있다 했잖아요. 아, 여기 여성분들밖에 없나? 여자 목소리밖에 안 나오네. 아, 뭐, 이, 인연은 없을 것 같으니까 뭐 딱히 인연은 없을 것 같아요, 이분들이랑. 방송하는 분들인 걸로 알고 있는데. 한 분은 내가 구독, 아니 구독이래. 으, 아, 됐어. 자, 와, 이거 깔끔하다. 어디서 많이 들어본 노래가. 왜 갑자기 디지몬 노래가? 노래 좋다. 어, 왜 안 띄워지세요? 이십일 분 한번 끊었다 가야 되나? 아, 선생님. 아, 아, 근데 개인적으로 잘라서 편집하긴 싫은데. 아, 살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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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. 으, 됐어. 떨어지지 않는다. 세상을 날아오를 거야. 작은 날개 지나면 마빠빠밤. 오케이, 꼬린. 오. 성벽인가? 무너진? 왜 못 올라가세요? 어, 됐어. 어, 이거, 어, 깜짝이야, 씨. 아! 아! 오케이. 아, 아, 내 목소리 안 좋은 건 좀 죄송합니다. 제가 이 전 영상에도 얘기했듯이 목이 부어서, 부어서, 어이구야. 목소리가 좀 갈라져요. 제가 듣기에도. 으, 으, 오예. 으, 야. 여러분들은 창문 열어놓고 주무시지 마세요. 밥 먹다 저 죽을 뻔했어요, 그날. 목 처음 분 날. 여러분들은 창문 열어놓고 자는 미친 짓은 하지 마시길. 아니요, 선생님. 죄송해요. 욕 썼죠. 아! 아, 근데 이거 하면 할수록 재밌다. 그리고 빡친다. 이건 좀 쉽다. 이거는 쉬어가는 판인가 보네. 음흠. 쉬어가는 판이네. 오케이. 이번에 겨울 성벽. 생긴 걸로 미끄럽게 생겼다. 성이란 새벽이 밝아오는 으차 으차. 그래도 날아오를 거야. 가사를 기, 가사가 기억이 안 나요. 아, 예. 모자 얻었네? 훗. 와우. 컴퓨터 조립할 때 많이 보는 디자인. 어, 사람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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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가자. 동료를 얻었다.
아, 짧아요. 가속이 있어야겠어. 너도 죽었니? 같이 가자. 으, 참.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. 됐어. 아니야, 안 됐어. 아. 아가가가가가. 아. 난 이거 딱히 못하는 것 같아. 들어온 지 한참 된 것 같은데. 아직 여기야. 십이 라운드면 반도 안 왔네. 으, 선생님 잘못 눌렀어요. 유튜브 여러분, 유튜브 보실 때 광고 보세요. 아, 그분들은 자기 컨텐츠 열심히 만들어서 대가 받아야 되잖아요, 선생님. 아, 아. 선생님 됐어. 오케이, 오이? 아, 점프가 안 돼요, 가끔. 너도 죽었니? 친구가 있어 외롭진 않다. 으, 허, 참. 됐어, 클리어. 너는? 먼저 갈게. 아, 참고로 저분은 모르는 사람. 그럼 여기서 한번 끊고, 끊고 가야겠네. 너무 길어진다, 시간이.